우리가 같은 그 공간에서 이제 그 일을 하거나 뭐 프로젝트를 할 때 이상하게 어떤 사람은 굉장히 그 뭔가 표현할 수 없는 불편함을 주는 사람들이 있죠. 그럴 때 이제 그 미국 사람들은 어 이렇게 싫어하는 질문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뭐 전에 제가 이제 그 팔십 년대 뭐 이럴 때 이제 그 배웠을 때만 하더라도 세 가지였어요. 몸무게 물어보지 말라, 뭐 나이 물어보지 말라, 뭐 그다음에 돈 얼마 버냐 이런 것들을 타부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사회가 변하니까 굉장히 많이 그 이렇게 더 많은 그 내용들을 물어보지 말라고 했던 것이 요즘은 어 어떤 그런 그 political orientation, 그다음에 sex orientation, political orientation 하면 너는 어떤 정당이냐, 누구를 지지하냐 이런 것도 굉장히 personal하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는 어, 섹스 orientation에서 너가 그 straight냐 아니면은 레즈비언이냐 이런 것들도 안 물어보는 것을 일반적인 그런 그 어떤 예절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너는 그 애가 있어? 이런 것도 옛날에는 뭐 결혼하는 것들이 굉장히 일반적으로 성장을 해서 결혼을 한다는 이런 그게 전통적이잖아요. 근데 요즘은 결혼을 해도 애가 없는 사람들이 많고 또 여러 가지 요인에서 애가 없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Do you have a children? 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그 거래하고 있는 상대방의 그런 그 어, 국가의 어떤 예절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서 그런 질문을 편하는, 편하, 피하게 하는 이런 예절을 배우는 게 좋죠. 그래서 어떤 그 중동 지역에서는 뭐 와이프의 건강을 물어본다는 것은 굉장한 어떤 그런 그 뭔가의 그런 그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어, 피해야 될 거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이 상황은요. 어떤 사람이 자꾸만 나한테 개인적인 질문을요. 친하지도 않은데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자꾸만 나한테 개인적인 질문을 해서 내가 굉장히 불편하다라는 그런 그 상황을 이제 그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I don't feel comfortable. I don't feel comfortable. I don't feel comfortable being around Joe. 아우, 나는 있잖아. 조가 있으면은 아우, 진짜 너무 불편해. I don't feel comfortable being around Joe. Comfortable보다는 comfortable, comfortable, comfortable이죠. 편안한 이런 거죠. I don't feel comfortable. I don't feel comfortable. I don't feel comfortable being around Joe. What's the problem? 맞장구 쳐줘야 되겠죠. 뭐가 문제인데?
그 다음에 keep ing를 한번 써봤습니다. He keeps asking me personal questions. 진짜 개인적인 질문. 지가 나하고 친하지도 않은데 물어본다? 이런 표현입니다. He keeps asking me personal questions. Such as 어떤 거? Such as 요것만 이렇게 딱 올려줘도 질문이 되죠. He asked me whether I'm married. 지가 무슨 상관이야. 내가 결혼하든지 말든지 간에. How much I make. 내가 월급이 얼마나 되는지. 요즘은 이런 거 한국에서도 안 물어보죠. How heavy I am. 내가 무게가 얼마가 나가는지. 참 큰일 날 소리입니다. And more. 진짜 전입가경이야. 진짜. 이런 거죠. All of his questions are so personal. 진짜 너무 개인적인 질문이잖아 라고 해서 사실은 그 조가 아 진짜 실제 인물이었어요. 근데 그, 어, 그 사람, 그 조는 제 친구라서 그냥 이름을 썼습니다. 이렇게 I don't feel comfortable being around Joe라는 표현. 난 누가 좀 있으면 불편해라는 그런 표현. 그 다음에는 how much I make, 월급이 얼마냐, 어, I am married, 결혼했느냐. 그 다음에는 how heavy I am, how heavy 아니면 how tall I am. 키는 how tall I am, how heavy I am, 무게가 얼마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니까 so personal한 question을 물어보면은요, I don't feel comfortable being around Joe예요. 그래서 be, be around, 누구 근처에 있다라는 표현, 이런 것들은 단어는 다 알지만은 안 써보면은 이런 표현 잘 못하시겠죠. 자, 그러면 저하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죠. I don't feel comfortable being around Joe. What's the problem? 대꾸해 주셔야 되겠죠. He keeps asking me personal questions. 진짜 개인적인 질문. Keep ing를 이렇게 써먹으세요. He keeps asking me personal questions. 그럴 때 such as, such as 약간만 올려주시면은 such as, 이거는 거꾸로 such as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고 such as 뭔데? He asked me whether I am married. 결혼했느냐? How much I make? 월급이 얼마냐? And how heavy I am? 몸무게가 몇 얼마냐? And more. All of his questions are so personal. 저 너무하지 않냐? 너무 개인적이지 않냐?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I don't feel comfortable being around Joe 라는 이런 그런 표현을 한번 써보시죠.